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악법들을 간혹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법안들이 통과가 되면은 이것은 나라와 민족, 그다음에 개개인의 삶에 큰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법들이 통과되는 것을 간혹 보곤 합니다. 이런 법들이 어떻게 해서 통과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그런 모든 배경을 보면은 사람들이 그들의 악질적인 의도를 잘 숨기기 때문에 그런 법들이 간혹 통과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정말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여러분들이 제일 잘 떠올릴 수 있는 것 그냥 차별금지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통과시키려고 하는가 하면은 포장을 매우 신중하게 해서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은 매우 선한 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아니면은 생활에 있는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금지하는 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딱 봤을 때 아, 정말로 차별을 금지하면은 필요한 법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법의 의도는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법으로 인해서 동성애자들을 차별해서는 안 되고 이들에 관련된 차별된 발언조차도 할 수 없도록 만들면서 어찌 보면 실질적으로 그냥 동성애를 옹호하라는 이런 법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목적을 숨기고 법안을 계속 통과시키려고 하다 보니까는 많은 크리스천들 이 법을 계속해서 반대하고 이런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잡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된다고 거듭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런 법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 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크리스천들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사회가 혼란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법은 통과가 되기 전에 사전에 이것을 잘 검토해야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인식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자리 잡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 끊임없이 악인들은 이용을 합니다. 자신들의 악한 의도를 숨기고 마치 자신들이 선을 행한 것처럼 숨기면서 계속해서 이런 악법들을 만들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런 수단과 방법은 오늘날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과거에서도 악인들이 행하는 그 모든 패턴들을 보면은, 그 모든 행동들을 보면은 항상 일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은 하만이라는 악인이죠. 어떻게 하면 자신의 분노를 풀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를 이룰 수가 있을까? 그것을 꾀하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만은 이렇게 유대 민족에 대해서 그냥 미운 감정을 품고 있어가지고 특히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자기에게 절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그 사람을 미워하고 온 민족을 미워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유대 민족들을 아예 그냥 진멸시킬 수가 있을까, 그것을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고민을 실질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여기 오늘 7절 말씀을 보시면은 날을 정하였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은 그 사람들이 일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큰 일을 진행했을 때 어떤 날에 이 일을 진행해야지 가장 이 일을 잘 수행할 수가 있을까? 오늘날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사를 갈 때 손 없는 날 이사 가는 것이 뭐 그게 모르겠어, 어떤 풍습인지는 모르지만 뭐 복이 있다 아니면 이사가 잘 된다 뭐 그런 여러 가지 미신적인 요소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들도 이와 비슷하게 이날 이 일을 하면은 이 일이 잘 진행이 될 거라고 미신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어떤 날에 이 일을 수행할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날을 뽑게 되었던 겁니다. 말씀해 보시면 12월 13일 이 일을 진행하면은 이 일이 무사히 수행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날을 뽑으면서 이제는 하만이 자신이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을까 계획을 짜면서 왕에게 접근을 합니다. 왕에게 접근해서 하만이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지금 이 나라에 각 지방별로 흩어져 사는 한 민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민족은 유별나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그냥 자기 관습만을 따르는 바로 그런 민족입니다. 심지어 이 민족은 왕이 내렸던 법조차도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왕께서 이 민족을 그냥 그대로 두신다라고 하면은 이 하등한 민족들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왕에게 있어서 큰 피해가 생기기 때문에 왕이 만약 좋게 여긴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 모든 민족을 없애버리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왕이시여 조서를 내어주세요. 그럼 내가 이 일을 추진해 나가는데 들어가는 비용 넉넉하게 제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드릴 테니까는 이 일을 저에게 맡겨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하만이 이렇게 왕에게 요청했던 그 모든 사항들을 보면은 좀 가볍게 말하는 것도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좀 쉽게 쉽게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내용들을 보면은 정말로 그가 얼만큼 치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시키려고 계획을 세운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가 먼저 말했던 것, 왕이시여, 한 민족이 있는데 이 민족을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되고 이 민족은 우리들이 정말로 좀 멀리해야 되는 민족처럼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말씀을 보시면 특별히 이 사람은 한 민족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유대인이라고 밝히지는 않았어요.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정작 왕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도 잘 몰랐기 때문에 혹여나 만약 왕이 유대 민족에 대해서 그냥 좀 호의적인 입장을 취했다라고 하면은 이 민족을 없애는 거 그게 쉽지가 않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한 민족이라고 언급을 하는데, 원어를 보면은 이게 이 민족에 대한 표현이 좀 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원어를 보면은 이 민족 정말로 하등한 민족처럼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고, 그런 다음에 수많은 무리 중에 그냥 단지 한 민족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 조그만 소수는, 이 극소수는 우리나라에 있으나 마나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진멸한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였던 겁니다. 악인들이 그냥 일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그냥 한 무리를 그냥 집단화 시켜버려가지고 그 사람들을 그냥 보편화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이 마치 악인처럼 이렇게 포장을 한다는 겁니다. 한 사람을 고립시켜버리고 한 공동체를 고립시켜버리고 이 공동체는 무조건 악하다라고 하면서 무조건 외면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대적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죠. 이런 일들 이때뿐만이 아니었죠. 2차 세계대전에 일어났을 때도 보시면은 유대 민족들 특별히 잘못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 사회에서 나름대로 부를 많이 쌓아 올렸던 것, 질투의 대상이 되었긴 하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특별히 잘못했던 것, 법을 어겼던 것, 그런 것 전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감정을 이용해가지고 한 사람의 잘못을 보편화시켜버리고 그들을 무리로 쌓아가지고 나름대로 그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런 단체를 그냥 한 무리로 쌓아가지고 이들이 죄인이다, 이들을 대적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악한 의도를 펼쳐나가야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누구라고 밝히지도 않고 그냥 이들이 잘못했던 것을 이렇게 언급을 해요. 법을 지키지 않는다, 왕이 내렸던 그 말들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들이 법을 어긴 사람으로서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여기서 하만이 이들이 정확하게 어떠한 법을 어겼는가에 따라서는 말을 하진 않았어요. 이들이 아마도 따르지 않았던 요소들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아마도 그 종교적인 행사에는 동참을 하지 않았고 종교적인 색깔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갖고 있는 신앙은 기존에 있었던 그 페르시아의 신앙과는 좀 달랐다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다름은 페르시아에서도 어느 정도 허용을 했던 그런 범위였습니다. 페르시아 같은 경우 아니면 그 전에 간다고 하더라도 바벨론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한 민족으로서 이루어진 국가가 아닙니다. 그들이 펼쳤던 전쟁은 그 나라를 점령을 하면은 그 나라의 백성들을 포로로 자기 나라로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 그들의 국민을 늘려갔기 때문에 바벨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페르시아 이 모든 나라들을 보면은 다민족으로 이루어졌던 그런 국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각 민족의 고유한 관습이든지 종교 같은 이런 모든 것들은 어느 정도 허용을 했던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고, 지금까지 그 이후의 법들은 지키지 않았던 것, 특별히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어떤 법을 어겼는가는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문제를 삼는다라고 하면은 왕이 하만에게 절을 하라고 했는데 그 절하지 않는 한 사람, 그 사람이 잘못했다라고는 할 수가 있지만은 민족적으로 해서 어떤 법을 어겼다, 그것은 밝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마치 악인인 것처럼 포장을 해가지고 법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죄인으로 몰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악인들이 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여기에 있어요. 자신들은 마치 법을 잘 따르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이렇게 법을 잘 지키는데 저 사람들이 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악인이야, 저 사람들이 공공의 적이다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하면서 이렇게 몰고 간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악인들의 특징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신들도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자신들도 법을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선한 척을 할 수가 있는가? 법을 바꿔버립니다. 새로운 법을 만들어버리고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법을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 우리는 선하다라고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정작 이 악인들의 특징은 자신들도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남들이 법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끝까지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몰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깨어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몰아갈 때 사람들은 주로 감정에 치우치다 보니까는 그 사람이 마치 법을 어긴 것처럼 여기면서 분노하면서 대적을 하기 시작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시대를 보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오히려 이것을 계속 문제 삼아가지고 죄가 없는 사람, 법을 어기지 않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그냥 범죄자로 이렇게 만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법이라는 것은 정확한 기준이 있는 겁니다. 만약 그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기분적으로 아, 이것이 기분이 좋다 나쁘다, 아, 이것은 왠지 내가 봤을 때 잘못됐다, 그런 식으로 판단한 것이 아니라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으면은 몰아세워서도 안 되는 것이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재판을 벌려서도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악인들은 항상 법을 악용을 하고 남용을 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만 역시 마찬가지로 법을 새로 만듭니다. 어떻게 말을 하는가 하면은 왕이시여 조서를 하나 써가지고 이들을 우리가 처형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조서까지 쓴 이유는 물론 왕이 이것을 명령만 하면은 이것은 수행을 해야 됩니다. 왕이 너 그래 알았어, 네가 말했던 그 민족들 다 진멸시켜버려, 이렇게 명령만 내리면은 충분히 그 유대인들을 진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조서를 써달라고 했던 이유는 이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유대인들을 진멸하려고 하면은 이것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특히 지금 1월 달인데 12월 달까지 이것을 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왕의 기분이 또다시 바뀔 수가 있고 왕의 명령이 다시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서로 한번 기록을 하면은 문서화 시켜버리면은 이것은 다시금 바꿀 수 없는 법으로 만들어가지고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데 차질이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서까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였던 겁니다. 이런 법을 만드는 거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가운데 아하수에로 왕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것을 승낙을 해버린다는 것이죠. 영원히 남아야 되는 법을 이렇게 쉽게 승낙을 하면은 피해를 보는 사람은 고스란히 사람들입니다. 선하게 보이지만은 그 법에 선과 악이 어떻게 선하게 작용되냐, 어떠한 단점이 있는가, 이것을 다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이 나라에서는, 이 민족, 의외로 많은 나라에서는 아니면 이 시대에서는 그런 것들을 앞뒤 살펴보지 않고 무조건 법부터 통과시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 고스란히 그 백성과 그 민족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만도 근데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이렇게 한 민족을 진멸시켜버리면 어떤 피해가 생길 수가 있는가, 그도 나름대로 계산을 하였던 것이었죠. 아무리 이 민족이 반항적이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어찌 보면은 세금을 내는 그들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민족을 다 진멸시켜버리면은 이것이 나라의 경제에도 타격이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도 다 생각을 하면서 하만이 했던 말, 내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이 일을 추진하는 비용으로서 이것을 그냥 받아주고 이로 인해서 나라에 생기는 손실을 메꿔 가십시오라고 그냥 암시적으로 알려주었던 겁니다. 이 은 1만 달란트가 얼만큼 큰 돈이었는가라고 하면은 그때 당시 뭐 한 역사학자가 그냥 봤을 그 문서를 통해서 알려준 것이 그때 연간 세수가 그 나라에서 1만 5천 달란트 정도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 하만이 여기에서 1만 달란트를 준다라고 하면은 그 해의 세수의 60% 이상 되는 그런 엄청난 금액을 받다 보니까는 내가 이 돈만 있으면은 솔직히 이 일을 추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필요한 세금도 다 걷어들였기 때문에 솔직히 이 일을 진행하는 데서는 손실이 없기 때문에 쉽게 허락해 줄 수 있었던 그런 모든 상황을 만들어 놓았던 것이었죠. 하지만 이게 단지 금전적인 문제는 아니었죠. 만약 이 민족을 진멸시킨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어떤 사례가 될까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다민족으로 이루어졌던 국가였습니다. 만약 이렇게 한 민족을, 특정한 민족을 대상으로 이런 법을 실행을 시켜보면 언젠간 이것이 우리들에게도 돌아올 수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아하수에로의 왕은 그것조차도 생각하지 않고 이 모든 것들을 허락을 하였던 것이었죠. 믿음의 자녀로서 알 수 있는 것은 법을 만들 때는 그 사람들만 대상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언젠간 이것이 나에게도 돌아올 수가 있는 것이고, 만약 이 사람이 한번 이런 악행을 저질렀다라고 하면은 그 악행은 반드시 반복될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시해 둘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 나라의 지도자가 법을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로도 그 사람이 법을 따르지 않을 수 있는 확률 정말로 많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권력이 별로 없었는데 이미 악행을 한다. 권력이 더 주어지고 그 사람을 더 이상 제어할 사람이 없으면 훨씬 더 많은 악을 행할 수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처음부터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를 해야 됐었는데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아하수에로의 왕은 그 모든 것들을 그냥 가볍게 여기면서 그 모든 법안들을 이렇게 통과를 시켜 버렸던 겁니다. 악인의 꾀임에 넘어가 버렸던 것이었죠. 어찌 보면은 교묘하게 자신의 의도를 숨겼기 때문에 이런 악행에 넘어갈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어찌 보면은 그의 모든 행동들을 보면은 충분히 우리가 아, 이 사람 의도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악인을 구분하는데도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을 똑같이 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 누구를 후보자로 뽑아야 될지 고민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으로서 사람을 바로 다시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지도자가 누구인가를 충분히 알 수가 있을 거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피해야 됩니다. 이렇게 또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법을 바꾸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법을 내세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그냥 자기 민족을 둘러싸고 보호해주지 않는 사람들 정말로 정말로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선한 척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선을 이루는 것인지 아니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공동체에게 유익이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분별을 하면서 누구를 따라야 되고 누구를 멀리해야 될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 나만 잘 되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따르기 시작하고 나만 잘 되면 되지라고 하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면서 그냥 악법들을 아니면 악인들을 따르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법을 통과시키고 나서 이들은 이 모든 것들을 각 지방에다가 퍼뜨려보고 그런 다음에 그 날이 빨리 임하도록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온 나라가 어수선할 때 말씀을 보시면은 왕과 하만은 함께 앉아서 마시고 마셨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라는 혼란스러워 있는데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유익만을 바라보고 자신들의 쾌락을 바라보면서 정작 그 나라의 백성들이 그 나라의 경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모든 사회의 전반적인 기반이 흔들리고 있을 때 그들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나라의 백성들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한 사람이 만약 이 사실에 대해서 불편히 여긴다라고 하면은 먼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마음을 헤아려주고 보듬어줘야 되는 것이 나라 지도자가 해야 될 일임을, 공동체의 지도자가 해야 할 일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에게 필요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외면을 하고 그 사람들이 얼만큼 고통받는가를 헤아리지 않고 만약 일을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그 공동체에 적합한 지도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누구를 따르고 무엇을 지지하고 무엇을 응원하는지 바르게 살펴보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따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사람을 공동체의 지도자로 삼고 그런 사람들을 사모함, 그런 사람들을 따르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